저희 언니 체험 사례를 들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저희 언니가 어, 한 오 년 전에 이제 위암 수술을 받아서 회복 단계에 있었는데 다시 이제 여기 후두에 코에 이제 그 암이 생겨가지고 요 머리까지 이제 이게 어, 퍼졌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상태, 심각한 상태에서 제가 이제 산소를, 그 암은 저산소증 때 암이 발생한다고 하더라. 그러니까 이 산소를 저, 마, 막 먹게 되면은 많이 차도를 본 사람이 많다고 이제 그 체험 사례를 들려주고 이제 그 산소를 이제 보내줬어요. 부천에 살고 있는데. 근데 이제 그거를 한 일주일 정도 먹고 나서 병원에 가서 이제 이 씨티 이런 걸 찍어 보니까 그전에는 이제 이렇게 콩알만 했던 게 녹두알 만하게 자기가 봐도 그게 보이더래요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의사가 이렇게 계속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아, 좋아졌다고 이러, 이러시더래요. 그리고 저, 한 이 주 있다가 또 오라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또 이 주 동안 또 산소를 먹고 갔는데 이 콩알 만한 것도 이제 녹두알 만한 것도 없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그래도 혹시 이 피부 속에 숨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방사선이랑 어, 그 항암 치료를 같이 뭐 병행을 하자고 하자고 그러는 거를 어, 이제 그것도 이제 섣불리 저기 하면 안 되니까 그럼 그렇게 하면서 산소를 같이 먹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했는데 지금은 뭐 저기 병원에서 이제 많이 좋아져서 이제 그 치료를 안 해도 된다 그래서 지금 치료를 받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. 네.
잘했다.